아이크림 여기 새끼손가락 한 마디만큼만 짜셔가지고 얼굴 전체에다가 톡톡톡톡 발라주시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닥터에스오디 복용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네, 갑론을박이 나눠져 있어요. 방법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저도 그렇고 저희 어머니도 아버지도 뭐 저희 장모님도 꾸준히 이렇게 드시면서 가장 좋은 방법을 좀 찾았어요. 네, 이거는 저만의 그냥 방법을 찾은 건데, 자, 이거를 하루에 한 포만 드시는 분도 있고 하루에 두 포씩 드시는 분도 있고, 네, 하루에 세 포씩 드시는 분도 있어요.
밥 먹을 때 먹어.
네, 처음에는 처음에는 여러 가지 반응들이 올 수도 있으니까 한 포에서 두 포만 드시고, 몸이 좀 안 좋은 날은 꼭 두 포 이상 드시고, 그리고 내가 체력적으로 많이 사용을 한다 그런 날은 세 포까지 드셔도 됩니다. 그 이상 드셔도 너무 물론 좋아요. 근데 그 안에 오메가가 있으니까 오메가는 하루에 세 개 이상은 안 드시는 게 좋다.
밥 먹을 때 먹어.
오메가, 네, 그 투명한, 투명한 오메가는 하루에 세 개 이상은 좋지 않다, 과복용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평균적으로 저는 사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는 하루에 한 포, 네, 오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는 하루에 두 포, 그리고 네, 육십, 육십 대 이상이 됐다, 칠십 대 이상이 됐다 그러면 하루에 두 포씩을 평균적으로 드시고, 몸이 좀 힘드시거나 체력적으로 좀 딸리시거나 그럴 때는 한, 네, 그럴 때는 한 포씩 더 드시면은 너무 좋, 좋으실 거예요.
어. 나는, 나는 육십 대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먹어. 그런 게 설사가 안 나.
맞아요. 이 화장실 변 있잖아요.
원인을 알았다는 말이야.
이 변비라든지 변을 보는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 간이라는 게 우리 오장육부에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간이 보호가 잘 되면 굉장히 이 오장육부가 활성을 잘합니다.
그, 그 뭐 본부장님 지난번에 손톱 막 이래 된 사람 있잖아요.
네네.
그 사람은 두 개 먹어.
얼굴 안 나오게 부탁드립니다.
이사님, 이사 계약서 적으셨죠?
예.
그럼 초상권 없습니다.
초상권 없나요?
네.
네.
처음이라 그래요.
네. 네, 이제 나옵니다.
네, 나와요. 자, 어떠세요?
네.
시원하신 느낌 드시죠? 어, 이거는 지금 시원한 거는 두피에 뭐가 많이 있냐면 열이 많이 있죠? 그래서 열을 십오 도 정도 내려준답니다. 그러니까 시원해서 이제 이렇게 잠그고선 잠그고 이렇게 살살 눌러주시면 어때요?
네. 이 샴푸랑, 샴푸는, 샴푸는요, 머리가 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샴푸고요.
굉장히 시원하죠? 음.
이 부스터는 머리카락을 날 수 있게 해주는 게 부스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도 많이 이렇게 저기가 많아요.
네. 이 부스터를 사용하시면은, 네, 머리에 열이, 열감이 한 십오 도 정도 떨어져요.
노기가
네.
이렇게 비비시고 조금 있으면 이건 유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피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신 머리카락이 다시 다 살아나요.
네. 평, 네, 스타일, 스타일이 또 다시 살아나니까요.
그렇게 음.
걱정 안 하시고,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지나면 다 날아갑니다.
앞에도 많이 해주세요.
네, 앞쪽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얼굴
그리고 이거를 세 번, 네 번 정도 이렇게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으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돼요. 계속 사용하시면 너무 아깝기 때문에, 네.
응, 그 닫아.
보통 평균적으로 하루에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사용하시면 좋고, 어, 좀 탈모가 심하신 분들은 그 두 배 정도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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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두피를 조금 마사지 해주면 더 머리 나는데도 효과적이거든요.
네. 네, 마사지까지 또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역시.
이렇게 여기를 뒤를 쭉 해서 이렇게 꾹꾹 올려서 눌러주시면은 머리를 나는데 큰 효과가 도움이 되거든요.
네.
야, 오늘 이제 엄청 머리 열내려 좋으시면 조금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하셔요. 손이.